낙타에게 물어봐. 시작할게요.
네.
많이 자연스러워졌죠?
아, 그럼요.
예전보다. 오랜만에 또 촬영하는 거죠. 한 이 주 만에. 또 저도 바빴고 피디님도 바빠가지고 이 주 만에 야무지게 또 왔네요. 어, 첫 번째 질문. 지금은 혼자서 취미로 춤을 춰오고 있는 중학생인데요. 열일곱 살 때 대학 입시를 목표로 학원에 다니는 것은 늦을까요? 뭐 이런 거 있죠? 지금 아무리 그래도 이래 실용무용과나 아니면 실용무용 전공으로 들어갈 수 있는 학과들이 물론 이제 춤을 추는 학생들한테는 핫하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 엄청나게 경쟁률이 심한 건 아니거든요. 뭐 연극영화과나 실용음악과에 비해서 예체능, 다른, 다른 예체능 계열에 비해서는. 그래서 열일곱 살에 배운다고 해서 무조건 늦었다고 할 수는 없어. 어느 정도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고, 실제로 이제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이 보통 열일곱 살에 왔을 때 합격률이 가장 높더라고요. 근데 왜 일찍 오는 걸 추천을 안 하냐면은 열다섯, 열여섯 살에는 사실 춤은 누구나 좋아하는 거잖아. 어, 그지? 춤이랑 노래, 연기, 연예인, 연예계 쪽 어, 진로를 딱 결정하기에는 조금 약간은 경험이 부족하지 않, 않나. 좀 춤도 춰보고 노래도 해보고 뭐 다른 것도 다양한 경험을 쌓아보고 나서 진로를 결정하는 게 좋은데, 열네 살, 열다섯 살 때 와가지고 저 진로 결정했어요 라고 와서 후회하는 경우도 봤거든요. 그러니까 늦지 않았으니까요. 자신 있게 도전하세요. 됐습니다. 이제 두 번째 질문 갈까요?
네, 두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.
네. 아, 낯을 많이 가려서 학원 분위기가 적응하고 빨리 친해지기 편한지 궁금해요. 솔직하게 말을 할게요.
네.
저는 모든 포커싱은 교육에 집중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분위기가 편하고 친해져야 되는 건 맞아요. 근데 불필요한 친목을 다지는 건 좋아하지 않아요.
음.
그래서 아이들끼리 친해지는 거는 약간 저는 안 좋다고 보는 게, 너무 친해지다 보면은 그렇잖아요. 너무 친해지다 보면은 괜히 어떤 불필요한 얘기도 하게 될 수 있고, 그러다 보면 불필요한 친목질을 많이 하게 되면 내가 이 학원에 놀러 다니는 건지 춤을 배우러 다니는 건지 애매한 거야. 친구가 낯을 많이 가리고 이런 거는 선생님들이 케어해 줄 겁니다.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음.
특히 입시반 같은 경우에는. 사실 일반 반들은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한 명 한 명 무조건 케어해 준다는 건 사실 거짓말이지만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제가 직접 케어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의 뭐 가정 환경도 다 알고 있고, 이 친구의 꿈이 뭔지까지 전 다 알고 있고, 이 친구의 성향, 성격까지 다 알고 있어서 조금 더 빨리 친해질 수 있도록. 그리고 멘토 시스템이 있어요, 저희 학원은. 좀 자랑하는 것 같은데 이건 자랑은 아니고 이제 제 제자들이지만 지금은 선생님 분들이 있어요. 이 선생님들이 학생들이랑 같이 조인을 해가지고 대화를 많이 나눠주고 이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물론 적응 기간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한 달 안에 다 적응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뭐 어렵지 않아요. 그러니까 자신 있게 도전하세요. 네, 그러면 어쨌든 예전에 다른 학원에 다녔는데 저는 처음 배우다 보니까 거기 다니시고 계시던 분들 사이에서 추니 자존감이 엄청 낮아지고, 이거 뭐 자존감 얘기네요.
네.
이제 남들에 비해서 내가 못 추니까 좀 자존감이 떨어진다. 이거는 제가 답변을 올렸습니다. 네, 유튜브 영상 보고 오세요. 그렇죠. 비투비 멜로디님, 학원을 계속 다니면서 춤을 배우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아, 가슴 아프네.
수업료.
수업료를 못 낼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?